오늘 대둔산의 멋진 풍경 기대하세요. 호남의 금강 완주 대둔산에 갑니다. 가격은 왕복 16,000원이에요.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려고 왔는데 아무도 없어요. 2시에 출발합니다.
대둔산은 해발 879m로 기암괴석과 소나무 등 수목이 어우러진 자태가 빼어나 호남의 금강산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잠시 후 케이블카에서 내리시게 됩니다. 케이블카에서 내리신 후 대한민국 최초의 출렁다리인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까지는 왕복 20분, 이어서 깎아지른 절벽을 타고 올라가는 127계단의 삼선 계단까지는 왕복 40분, 그리고 대둔산 정상 마천대까지는
바위, 저게 장군바위예요. 갑니다. 전망대. 오늘 대둔산의 멋진 풍경 기대하세요. <laughs> 출발! 오늘 날씨 흐리다고 했는데 아, 멋있다. 와, 너무 맛있다 오늘 하늘. 와, 흔들린다. 지금 금강 구름다리를 건너고 있어요. 저기 삼선다리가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 전망대에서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저기 삼선 계단 쪽으로 올라가요. 아, 너무 무서워. 아, 올라오는데 팔이 아플 정도야. 마천대를 향해서.
손가락같이 생긴 바위. 와. 여긴 일방통행이네요. 내려갈 때는 이쪽으로. 마천대 정상석이 햇빛에 반짝이면서 반짝반짝거려요. 350번이 최고 힘들어요. 정상까지 150m. 올라오니까 바람이 엄청 부네. 드디어 마천대 다 왔습니다. 정상에 다 왔어요. 케이블카에서 1시간 만에 왔습니다. 오늘 날씨도 파랗고 하고 내려오세요. 손 씻었다 얼른 먹어라. 조금 맞네. 마천대 정상에서 점심 먹고 있어요. 날씨가 너무 좋다. 대둔산 정상에서 파란 하늘과 흰 구름 둥실둥실 너무 예쁩니다. 눈은 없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여기서 보다니 사람도 없고 너무 좋아요. 아, 저기 주차장까지 다 보여요. 저기 그 계단 내려오는데 저기 멀리 구름다리. 하산합니다. 용문골 삼거리로 450m 갑니다. 마천대. 여기 마천대. 와, 멋있다. 용문골 가기 전에 오른쪽으로 조망터가 있어요.
환상적인 풍경입니다. 용문골 삼거리에 왔고요. 용문골로 400m 내려가요. 마천대에서 600m 왔어요. 여기는 계속 완전 급하게 계단길로. 석봉 7개가 병풍처럼 아름답게 서 있는데 용문골에서 용이 승천하기 직전에 7개의 별이 이곳에 떨어졌다고 해요. 저기가 용문골. 용이 승천했다는 골로 들어가요. 칠성봉 전망대, 장군봉부터 해서 이 앞에도 저기 토끼 발자국이 있어요. 그래서 아, 죽인다 죽여. 머리 왜 이래? 케이블카 570m. 멋있는 칠성봉. 내려와서 보니까 칠성봉이 병풍처럼 잘 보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내려가는 거는 아직도 멀었고 완전 가팔라요. 칠성봉 전망대에서 내려왔고요. 케이블카 타려면 470, 용문골 등산로 입구로 1.1km. 와우, 점 몇 개? 용문골 입구로 잘 내려왔습니다. 화장실 있고요. 왕복 끊었으면 그냥 <laughs> 칠성봉 전망대 보고 그냥 케이블카 타고 내려오는 걸 추천합니다. 19분 정도 가야 돼요. 케이블카 타고 가세요.
아, 맛있구나. 더덕 올려가지고 너무 맛있어.